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중앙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는 상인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시장을 보기 위해 오신 천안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천안을 당협위원장 이정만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3월 9일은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시대가 부르고 국민이 키운 후보 기호 2번 윤석열, 공정과 상식이 살아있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기호 2번 윤석열, 법과 원칙이 통하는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고 기호 2번 윤석열을 꼭 선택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이 부패하고 무능하고 위선적인 민주당 운동권 지도부의 실체를 알아야 합니다. 이들은 낡은 사회주의 이념을 가지고 국민을 현혹하여 권력을 잡은 다음에 자기네들끼리 뭉쳐서 이익을 나눠 갖는 이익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이 사람들의 실체입니다. 우리는 박원순의 서울시가 우리 국민의 혈세를 이용해서 운동권 세력의 빨대 역할을 했던 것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말로는 시민을 위하는 척, 국민을 위하는 척 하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자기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가문이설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들에게 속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무능하고 부패한 세력에게 나라의 운전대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나라가 코로나가 세계에서 거의 가장 많이 발생하는 나라가 되었다는 사실을 듣고 깜짝 놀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을 보면 외국 사람들은 마스크도 쓰지 않고 운동장에 꽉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부 시책을 충실하게 잘 따릅니다. 마스크를 쓰라면 씁니다. 모이지 말라면 모이지 않습니다. 영업시간을 줄이라면 줄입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코로나 환자, 이게 도대체 웬 말입니까? 이것은 현 정부의 무능한 방역 실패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마치 자기네들이 잘하는 것처럼 K방역이니 뭐냐면서 국민의 혈세를 홍보비로 수십억 원을 쓰는 이런 파렴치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무능한 세력에게 나라의 운전대를 계속해서 맡길 것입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취임하자마자 정치를 덜어내고 과학과 합리적으로 방역체계를 조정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피해를 당하신 우리 자영업자들에게, 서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을 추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는 3월 9일 윤석열을 꼭 선택하여 주십시오. 윤석열은 천안 발전을 위해서 획기적인 약속을 했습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성환 종축장 부지를 국가 첨단산업단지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천안을 통과하는 동서 고속 철도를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GTX 광역 급행열차를 천안까지 연장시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서울과 여의도, 강남이 이웃이 되는 겁니다. 우리 출퇴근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독립기념관까지 수도권 전철을 연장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안 역사를 새롭게 개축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천안 발전을 가져올 후보 기호 2번 윤석열을 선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충청인은 나라가 어려울 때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그랬고, 김좌진 장군이 그랬고, 윤봉길 의사가 그렇고, 만해 한용인 선생이 그랬습니다. 지금 나라가 어렵습니다. 우리 충청인이 분연히 일어날 때입니다. 우리 충청인이 일어나면 역사가 바뀝니다. 전국 금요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우리 천안 시민 여러분들의 손끝에 나라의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 오는 3월 9일 반드시 윤석열 후보를 선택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3월 9일이 본선거일입니다마는 3월 4일과 5일 예비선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신뢰성, 공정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계십니다만 절차적으로 많이 개선이 돼서 마음 놓고 사전투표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께서도 3월 4일 날 사전투표를 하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권교체 반드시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호 2번 윤석열입니다.